To LVAI.
누가 있어요? LP pool이 이야기하셨잖아요. 이 LP pool. LP pool이 어떻게 돼야 돼요? 100%를 블랙홀이라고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아크를 한번 어제도 라이브 방송이잖아.
고수들만 이해하겠지.
여기는 LP pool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짜 잡아내는 방법, 사기꾼들.
있습니까? 아닙니까? 2분의 1 100% 돼 있죠? 100% 돼 있어요. 블랙홀이 돼 있죠?
这是创始，就是最早期的人，这个是昨天开网了过后，我们新的用户做的每一个这些。
이 주소는 왜 바뀌었냐면 이 주소는 처음에 노드 들어가는 주소였고, 예, 이 주소는 어제부터 오픈 시작하면서 들어가는 주소였고요. 그래서 블랙홀 되어 있습니다.
OK，
그리고 두 번째 확인하는 게 뭐죠?
对。
소스가 오픈을 해야 되잖아요. 코인 발행하는 소스를. 아직까지 공부를 안 했어요. 오늘 저녁에 전에는 아마 공부를 할 거예요. 그때는 제가 텔레그램으로서 조금 올려드리겠습니다. 바다로 체크하는 방법도 아시고, 그리고 내일이나 저희들이 강의하는 시간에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자꾸 보시면
好，来，国库可以啊，可以啊。
이걸 안 물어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몰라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서
国库的话，OK，这边我再强调一点。
이거는 우리가 거래할 때를 수수료 나가잖아요. 2.5%를. 이거는 회사의 수수료예요. 이 코인만 나가고 그러면 안 되겠죠. 회사 이것만 포커스합니다. 예, 예, 수수료 받는다고. 예, 공평하죠? 예, 투명하죠? <laughs> 저는 이 부분도 생각 못했는데 하나도 놓치지 않아요.
对。그 아래에 쭉 나와 있는 주소들이
예?
그 아래에 쭉 나와 있어요.
아래는 소용 필요 없습니다. 거의. 내용이 없잖아요.
然后这边我会跟大家讲一下，就是这个国库的国库，我先拿一下我们的这个最新的理论上面好了。
아까는 코인 발행하는 소스를 오늘 오후에 아마 저녁에 저녁 할 것 같아요. 내일은 한번 다들 먼저 공부를 해보시고 내일은 이 한번 검토해 볼게요.
好，那可能有听过的人都曾经知道吧？我们参与任何一个项目都好，我们要知道它是有多透明、多公平，就是它的这个国库呢是多签的。OK，就是所有东西都是由用户来决定，而不是我们说的这一个项目方来决定。
이 부분은 사실 개인적인 대표하는 지갑 주소였거든요. 근데 이 보고 하더라도 누구를 관여했느냐를 사실 대부분은 공개를 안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이 어저께는 그 내용이 하나하나씩 다 있는지 없는지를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哎，我们点击，然后这边，
자, 우리는 어떤 기반이었죠? 맞죠? 이렇게 기반이 잘 선택하셨고 이상했어요 아까.
来点击了过后，你看，之前有听过我讲的，就是如果它不是我们说的这个多签，你是按不到下一页的，而我们这边呢，
우리 아까 뭐라고 하셨죠? 여기서 만약에 구글 아니면 이상해요. 구글을 멀티식을 아니라면 그럼 여기서 빨간색 칸이 떠요. 빨간색 칸이 뜨고 여기서는 넥스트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넥스트를 바로 가는 거예요. 누르면 나옵니다.
对，然后看到吗？这边就是我们所说的多签。所以每一个用户，今天只要你参与在阿克，你持有我们的这一个代币的话，你就有机会，OK，你就有机会呢成为一个多签的这个用户，因为我们会从里面去选，OK，去筛选。
우리가 지금은 아크 시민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이렇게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인하는 기회를.
对，看到这里有说9个人里面至少5个。
우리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제안을 하면 투표를 하고 한 다음에 통과를 하고 그러면 9명 중에서 우리를 중에서 선택한 거예요. 외인에서는 사람 뽑아서 사인한 거 아니고 외인에서 투표하는 사람 중에서는 9명을 선택해서 5명을 사인을 한다면 그럼 이 제안을 통과를 하고 돈이 나갑니다.
OK，好，然后接下来就给他们去看那个操作视频咯。
그리고 이게 지금 세 가지를 우리 안전성을 이야기를 세 가지잖아요. 이거 다 확인, 두 가지 확인을 했거든요. 나중에 거기 그 방향 소스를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예, 우리 지금 매뉴얼이 안 만들어, 아직 못 만들어 나와가지고 조금은 동영상으로 우리가 어떻게 투자하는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출 어떻게 하는지를. 그 핸드폰이 지금 등록되어 있신 분이 같이를 열어보면서도 한번 보시면 더 좋고요.
对，可以让大家都去登录这个后台，一起去学习操作。
핸드폰을 꺼내셔서 로그인 하셨고 하셔서 이렇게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对，大家都拿起你的手机，登录这个后台，一起 学习。
내용이 매뉴얼을 조금만 설명해 드리려고요. 예, 매뉴얼. 이게 뭔지 모르면 조금 어렵잖아요. 저도 등록을 해가지고 같이 이게 우리가 이게 칠판. 근데 우리 이게 칠판이 한글을 보면 잠시만요. 다 등록하셨어요, 로그인을?
네.
예.
말 밑에서 뭐가 있죠? 홈이 있죠. 홈, 대시, 금융, 또 계정이죠.
네. 네. 네.
그러면 홈이는 지금 보시지 말고 나중에는 AI로 대화로 우리가 뭐가 물으면 물어보면 다 가르쳐 줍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두 번째 대시보드를 한번 열어보시면 이러면 이걸 이거
네.
啊。
잠깐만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대략 제가 아는 내용이 저도 다 학습을 못했어요 아직까지. <laughs> 이게 현재 가격이 있고 총 이 bonding는 우리가 채권이 말이에요. 이게 채권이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네.
이게 채권 말이에요. 그러면 채권이 금액이 나오죠. 달러로. 그리고 부호 안에는 순가치. 그 다음에 이게 토큰 가격. 그리고 현재 우리가 항상 RPS 그리고 EM 이야기했을 때 바닥 가격이 우리가 1달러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네.
이 가격이는 항상 변동 가격이에요. 그리고 이 말이 뭐냐면 제 토큰이 떨어지더라도 11.78달러를 거기서 바닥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RPS는 여기서 받쳐준다고 이 말이에요. 내려가면. 네.
그게 이제 바닥 가격이다.
이 가격에는 변동이에요.
바닥 가격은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입니다.
12불 이거 어제 부더라고.
네. 총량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그 다음에 금융이 한번 눌러보시면 우리가 매출이 들어가는 경로예요. 예, 위에도 보면 아까 대시보드 위에도 bonding staking도 있지만 똑같아요.
네.
밑에서 금융이 눌러보시면 bonding staking swap이 있습니다.
금융
그럼 우리가 bonding 할 때는 내가 내 돈으로 UST잖아요. 지갑 주소만 입금을 하면 bonding을 클릭하셔서 날짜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분 사인을 하면 되거든요. 날짜를 선택해서 만약에 내가 일반 staking이다. 현금으로처럼 이렇게 실가격을 사가지고 세일 안 받고 그러면 staking을 눌러보시면 이게 그 전에 아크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swap을 먼저 진행해야 되겠죠. LP pool 지갑 안에서, LP pool 아니고 내 토큰 포켓 지갑 안에서 USDT를 입금을 하셨고 그러면 swap을 누르시면 USDT를 아크를 바로 전환이 됩니다.
토큰 포켓.
시스템 자동으로. 그러면 아크를 생성되잖아요. USD를 아크를 바꿨으니까. 그러면 아까를 다시 staking에 들어가시면 그러면 일반 staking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음, 음.
날짜를 선택하셔서. 예. 간단하죠?
네.
그러면 세 번째 도로 지금은 아직 출시를 안 됐고 계정을 한번 보시면 보상 정보 나오잖아요.
네.
내 계정이 수정하려고 하면 위에서 그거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정적
장애.
장애. 정적이라는 거는 움직이지 않는 거에 가만히 있는 거, 조용하다는 거고, 그거는 daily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제 투자하는 금액을 daily 나오는 이야기고.
데일리. 수익, 수익.
daily가 그 정적?
네, 맞아요. 이게 지금 daily가 조금 안 나와 있어요.
이게 daily라고?
그런데 내 staking, 나의 staking 등 나의 bonding이 들어가면 거기서 나와 있잖아요. 매일 daily 나오는 거 있거든요. 이자가. 이자.
아니, 자산이
지금은 제가 이해하는 거 그렇고 나중에 더 파악해 보겠습니다. 그 동적 장애기는 내 마케팅 수단이에요. 마케팅 수단 여기 몇 가지 있습니까? 세 가지였죠. 첫 번째는 추천 수단, 두 번째는 우리 직급 수단, 세 번째는 공유 수단.
추천수단, 직급수단, 공유수단.
이 세 가지 합치하면은 여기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있는 거예요.
동적 수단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럼 이 수단이는 락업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내가 락업 풀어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 락업 풀었을 때는 USDT만 있어야 돼. 지금은 이 과정 저도 테스트 안 해봤지만 나중에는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펌핑하는 하고 하면 우리가 지갑 안에는 나오거든요. 여기에서는 옆에서 대충을 받고요. 그리고 옆에서 오른쪽에 상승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서 bonding, staking, swap으로 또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면 내 마케팅 내용이 어떻게 봐야 되냐면 퍼블릭 얼라이언스 그 두 번째 줄의 중간에 거예요. 그 꼬리처럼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퍼블릭 그거는 뭐
근데 이 팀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嗯，对，
예. 예, 예. 그래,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게 왜 안 되지?
那个
내가 직접 추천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 추천하는 사람은 활성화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활성화되는 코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직업을 가기 때문에 그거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staking 나오고 부지역의 성과기는 소시적 합산이라고 합니다. 부지역. 한번 보세요. 찾아보시고. 부지역이라는 게 부지역 성과, 그게 소시적인 이야기를 이게 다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예. 그 소시적 합산, 그러니까 내 소시적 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공유 성과 보상에는 아마 우리가 아까 말하는 그 공유 수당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VIP 레벨 수당에는 직업 수당이고, 동일 레벨의 보상에는 동직급 나올 때 두 번씩 한 줄에서 두 번씩 받을 수 있는 거고, 교차 레벨의 보상에는 추월했을 때 나오는 보상이고요.
VIP
그러니까 우리가 밑으로 보면 줄이가 나오잖아요. 진도. 그 다음에 레벨이 들어갔을 때 진행이 요리. 그래 우리가 레벨이 체크했을 때 세 가지라고 했잖아요. 먼저 뭐가 있죠? 내 패키지, 내 몸값. 내가 지금 다음에 진입하는 단계를 제 몸값이 지금 얼마인지 나타나 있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도전하는 얼마인지를 다 차면 그러면 지금 완성된 거고, 안 차지면 다음에 단계를 들어가려고 하면 그럼 그만큼 차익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팀 라기는 소시적이에요. 그 똑같은 거예요. 다 차면 그러면 아, 거의를 다음 직업으로 진입하는 걸 얼마나 안 남았구나. 그 줄에 확인을 해보시고 다 표시되어 있어요. 진짜 숫자도 숫자이지만 그 다음에는 그 진도가 줄이 다 나타나 있어요. 세 번째가 우리가 추정하는 인원수이잖아. 진도 추정하는 인원수. 이게 다 달성하는지를 한번 확인하시면 내가 레벨이 갈 때마다는 조금 도움이 됩니다.
좀 알아들으시나요, 제 말을?
네.
<laughs> 나중에 매뉴얼이 조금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대략 이래요. 이게 매수하는 방법은 아까도 이를 한번 중국어로 돼 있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이게 우리가 공증 stake, 그 다음에는 staking. 그러면 자기가 필요한 만큼 날짜 신청을 하면 쉬워요. 다 매뉴얼이 앞에서 다 보여 있어요. 이 전산이 우리가 쉬울수록 사실은 이 작업이 더 어렵거든요. 네. 그만큼 조금은 만져보면 익숙해지니까 모르는 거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스폰서한테 좀 도움 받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然后吗？
수고하셨습니다.
不用哦，还是要过一遍吗？还是不用？看你
아니면 한번 보실래요? 중국어 되어 있지만 주소로
要看吗？让他们知道这是电脑操作。
여기서 먼저 그 중간에 여기는 네가 공증 클릭하시면 그럼 USDT 있잖아요.
你讲，你讲。
이게 금액을 입력하면 돼요. 내가 1000달러였으면 100달러만 쓴다고 해도 되고 다 넣으라고 하면 최대를 그냥 바로 누르면 됩니다. 먼저는 내가 관하는 먼저 맡겨줘야 돼요. 첫 번째 사인을, 두 번째 사인은 내가 구매하는 사인이었고.
这边我强调一件事情，授权这个东西很重要，因为很多时候我们之前参与很多的这些项目，对吧？我们是没有去授权可以多少钱，也就代表了很多项目它可以有我们所有资产的这一个资料或者是量，所以为什么授权是这么重要？主要是保护所有用户，我们不会说一下子就所有的钱都随时可以被挪用还是什么的。
사실 이 부분에는 그래 이게 얼마나 이 시스템이 화가 정직하느냐 이야기냐면 우리 지갑 안에서는 10,000달러 있을 수도 있고 10만 달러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나는 이 돈이는 10,000달러밖에 안 써요. 그럼 돈이 많잖아요. 근데 한 번이 내가 방향을 이렇게 맡긴다고 해서 내가 모든 돈이 다 쓰는 건 아니에요. 그래 이게 한 번 쓰면 내가 쓰는 만큼을 방향을 맡기기 때문에 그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떤 시스템이는 이 시스템이잖아. 어떤 회사 시스템이 안에 들어왔으면 내가 회사 시스템이 이게 맡겨놓는데 내 돈이 함부로 다 만질 수가 있거든요. 방향을 맡겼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아닙니다. 이게는 내가 쓰는 만큼만 그냥 방향이 맡기기 때문에 이 나머지는 거기서는 뭐지 안정해요. 이게.
因为这些都是全链上的操作。
그래 이 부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이게는 다 네트워크상을 다 확인 가능한 부분이고 우리가 한 분이 그냥 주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걸 아니에요.
接下 来
우리가 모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부분들이 얼마나 대표님 아마 아실 거고 아는 분인데 구체인조들을 조금 아시는 분이 의사에서 진짜 하나도 이게 세상한 부분들을 물론 당연히 거지만 원래 당연히 거거든요.
对，要两次，对，
채권인 준비하시고 여기도 두 번 사인하고 한 번은 내 성인 하고 두 번째는 결제하는 걸 사인하고. 그러면 성공을 하면 성공하는 메시지가 뜹니다. 어? 성공하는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러면 나의 채권, 나의 staking을 여기 확인하시면 내 패키지에 들어옵니다. 만약에 안 뜨면 여기 버튼이 있죠. 불러오기를 한번 하면 나옵니다.
가격이 다 아니고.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기 그 뭐 밖에서 전화 들어오고 보니까 뭐가 이거 버벅하고 잘 안 되나 보다.
他们都会 了。
시스템
마케팅을 설명할 거 없어요?
그지?
가지고
好了好了好了，已经了。
그거 공개해야 돼.
어디에 아시다.